야, 상식적으로 좀 너무하지 않냐, 이거는?
탱 시키고, 지코 다 해놓고선 제우스가 하일리스하네.
맞아. 우리 두 명 탱 시켜놓고선 버스냐고 막 그러면은 뭐라 그래, 그치?
그니까 딜로 안 시켜주면서 저 하루 저 새끼 뭐야?
저 테두리 그거 아니냐? 없는 거?
없는 거 아니에요, 저거?
일단 부계라고 믿자.
오케이, 오케이. 어, 랜슬로 근데 좀 스킨이 있어가지고 약간 믿을만해요.
어, 그래도 좀, 어, 적당히 했다. 이 정도?
응, 응, 응.
랜슬로 애착은 있다.
Welcome to Mobile Legends!
<laughs>
야, top, 야, bottom 간다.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네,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좋았어.
아, 근데 사실 티그리엘은 솔직히
네.
딜로 가서 그렇게 센 걸 못 느끼겠고,
Initiate retreat!
아니, 제가 뭐지? 아니, 티리님이 모으면 제가 개구리 맞추고 점프해서 멈춘 다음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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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하고, 그리고 내 궁 풀릴 때쯤 일단 다 흐트러 들여놔.
이제 그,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버프 놔줘라. 이거 마나 부족하다, 티그리엘.
네.
아니, 왜 이렇게 침을 질질 흘려, 진짜로.
옆으로 누워있어서 그런가?
아, 좀 앉아서 좀 해라. 나 좀 앉아서 하잖아.
저 엎드려서 원래 하는데 이게 계속 엎드리다 보면은 이 몸무게 때문에 <laughs> 팔이 아프다고.
어. <laughs> 그건 알아? 몸무게 때문인걸?
어, 아파.
야, 웃지 말고 집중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기선제압 한번 해주면은, 팬이 이제, 팬이 이제 못 가불어.
저 근데 석화 날렸어요.
아, 석화, 석화까지는 아니었다, 솔직히. 석화까지는 살짝 아쉬웠다.
아니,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내가 쿨이 있었으면 잡았을 텐데. 오케이. 평타로 먹었어. 나이스 샷.
언제 드셨대? 아이고.
야, 미드 가자. 따라와봐. 미드 로밍 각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템 뭐가지?
Turtle resurrecting soon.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아, 저 새끼 좀 뒤로 나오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못 벗어나지.
오케이.
First blood.
오케이, 한번 딱 치고.
잠깐만.
아니, 아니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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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기분 좋게 bottom아.
오케이, 오케이.
나 바로 이거 갈래. 야, 이게 그 얼음 있잖아. 통제된 얼음.
네.
이게 진짜 꿀템인데, 왜 꿀템이냐면, 야, 근데 우리 딜이 나올까?
아, 좋아. 좋아.
근데 나 노딜이야. 어,
<laughs> 저도, 아니,
뭐 딜이 나와야 뭘.
아무튼 이 통제된 얼음 이거 떨어져.
네.
그거 죽어서 시체 있지, 시체.
네.
시체에서도 발동이 된다? 그래가지고 막 시체, 시체 주변에서 싸우면 공속 느, 공속이랑 이속 느려져.
응? 아, 진짜요?
음. 야, 뭔가 얌샘이 같았냐? 아, <laughs> 먹을 수 있었는데. 어, 난 또 주는 줄 알고 빼길래 그래서 어우 스무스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 사냥으로 딱 먹어버리기.
그냥 먹어버리기.
뭔가 깔끔.
아, 저 새끼 먹자마자 뒤지는 거 아니야?
그건 안 돼.
야,
왜 그래? 야, 여기서 야!
개, 개 비장해.
우와! 야, 우리 왜 이렇게 딜이 없냐? 좀 맞춰봐! 아, 그거 맞췄어야지, 개구리!
아, 잠깐만.
Initiate retreat.
진짜 최악이다.
Initiate retreat.
아니, 아니, 잠, 아, 잠깐만. 빼, 빼봐요, 빼봐요, 빼봐요.
아, 내가 너 살려주려고.
나, 아,
야, 개구리 그건 맞췄어야지.
아니,
아니면 좀 버텨.
아니, 저는,
아, 진짜 좀 드래그 좀 하자.
아, 드래그 하고 한 거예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무조건.
아니, 이거를 어떻게 못 잡았을 수가 있, 있을까? 난 좀 고민이다. 의아하다, 정말. 어?
아니, 야.
저거 들어오면 나한테 죽어. 알았지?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 아이고, 짧았다.
아, 딱 봐도 짧았는데 그걸, 그걸 냅다 점프하네.
약간 들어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들어가라길래 한번 점프는 했는데 너무 짧았어.
음. 일단 뭐 우리가 잘 컸어. 아, 근데 저 팬니 못 잡은 거 살짝 오바였다.
아, 그니까. 아, 아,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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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기회 아니냐? 야, 점프해. 얘 일단 노마나야? 야,
야! 아, 저 개, 아, 저 진짜.
야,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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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얘, 야, 얘 기력 없어. 일단 유도해. 유도해. 얘 이대로 집까지? 블루 우리 거다.
아, 아, 알로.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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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거, 우리 거.
Request backup. An ally has been slain.
야, 부시로 들어와, 부시로 들어와, 부시로 들어와. 아니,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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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당황했을 거다. 일단 이쪽 건 우리 거.
너 뭐야?
좋아. 야, 우리 뭔가 호흡 괜찮은 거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우선 집 좀 가야겠다.
난 여기까지 먹고 갈게.
네. 우리 팀 팬이 있었냐? 대박.
어, 근데 성장률 말이 안 돼, 저건.
A warrior's duty is to bring victory.
일단 여기서 아, 그래. 파멸 여왕이 파날 간다. 파날 가고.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내가 성장 일 등인 건 말이 안 된다. 난 솔직히 진짜 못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니까요. 나 잘못된 줄 알고 다시 기본 눌러봤네.
Enemy has been slain.
<laughs> 골드 그거 눌러봤어?
An ally has been slain.
네. 아우. 존나 짧아, 돼지 새끼.
A brave man.
야, 야, 이쪽 팬니가 살짝 우리 거 먹고 있는 듯한 느낌이 살짝 나지? 이쪽에 있을 것 같은 느낌?
어, 오!
Lord resurrecting soon.
대박.
A warrior's duty is to bring victory.
아, 근데 너무 약해. 티그리를 평타라도 좀 세줘야 돼. 이거 미치겠어. 너무 약해서. 야야야야.
저희 근데 top 좀 가서 애들 터트릴까요?
야야, 잠깐만. 여기 와봐.
아, 이씨. 야, 야.
봤어?
여기요, 여기요, 여기, 여기. 섞어, 섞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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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드디어 잡는구만. 어?
아, 아, 더 소리 지르고 싶은데, 더 소리 지르.
힘들었다, 이거. 와. 야, 근데 평타를 얼마나 쳐야 되는 거야. 미치겠다. 너무 약하다. 일단 이런 거.
너 나한테 공격한다고?
야, 내 거 통과했어. 어, 내 거 스킬 뭐 씹히나?
야, 야, 때렸다잉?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오반계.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무리 패도, 아, 막 자꾸 나를 통과해.
Team destroyed a turret.
내 거 스킬 같은 거를.
아니, 이거 지진 않겠지?
아, 내 팬이가 좀 불안한데.
아니, 우리 이제 쟤네 좀 잡아요.
어, 그래. 야, 야, 일단 한 번 더 밀고.
뭐, 저 안젤라 새끼. 이렇게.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대기, 대기해봐. 그리고 약간 할리 쪽에 보인다 하면 바로 치고 들어가자. 오케이?
하, 할리 쪽?
아니, 넌 나만 따라와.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대기.
오케이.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야, 야. 아, 가자.
어.
Request backup.
아.
야, 할 리가 없으니까 딜이 없다. 우리 큰일이다 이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잠깐만.
야, 할리 죽었네 이거?
Enemy has been slain.
대체 무슨 일이?
Shut down.
아,
Enemy double kill. An ally
아, 그거 살짝 노답인데? 야, 우리 원래 망한 라인 가면 안 되거든?
turret.
모레 자체가?
아,
망한 라인 갔다가 지금 또 우리도 또 이렇게 말리는 게 아닌가. 하...
아니.
우리, 우리 잠깐 우리 라인 비운 사이, 사이에 아주 bottom 다 밀려버렸잖아, 또.
잠깐만, 이거. 그러니까 이거 지, 이게 질 게 아닌데.
아니, 우리 bottom, 어? 잠깐 비운 사이에 다 밀렸다고.
아, 근데 좀 신기한 게, 팬이 그렇게 딸피인 순간이 많았는데, 안젤라 한 번도 안 왔네.
아, 뭐, 우리 안젤라 있냐? 아, 적팀, 적팀!
어, 어, 아, <clears throat> 꺼져.
A brave man never hides.
아, 티그리엘 비비는 데미지로 좀 줘야 되겠어, 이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Shut down. An ally has been slain.
아, 진짜.
아, 좋지 않은데.
아유, 아유.
여기 브루노가 이렇게 있는데 티그리엘로는 뭘 할 수가 없어.
살려줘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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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만 믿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 야, 잠깐만. 오케이, 맞지?
Slain an enemy.
괜찮았어?
완전. 소리 지르고 싶지만, 엄마한테 혼나니까 참을게요.
Brave man never hides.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애새끼처럼 상상 못하네.
Go on, sound the
와, 솔직히 티그리엘로 캐리하겠다, 야.
네.
야, 우리가 잘해야 돼.
저도요.
여기선 이 판은 살짝 좀 가망 없거든?
그러니까.
그치?
어, 그러니까. 아, 나 템 바꿀까? 딴 걸로 갈까요?
야, 좀만 더 크게 말해봐. 아, 귀가 먹겠어.
뭐, 뭘로 갈까요, 템?
음,
어, 이거 내가 먹으면 좋겠다.
일단은, 일단은 너도 파멸 영의 날개 뽑고,
네.
그리고 너도,
sound the horn of victory.
음, 잠깐만.
이거, 안젤라.
좋아. 뭔가, 뭔가 지금 뭔가 마법처럼 왔다, 애들이.
좋아! 좋아!
그치? 괜찮았지?
그니까.
Has been slain.
이것들이.
여기서 이렇게. 봤어, 봤어, 봤어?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았지? 뭔가 괜찮았어.
아, 근데, 저희 근데,
bottom 막으라 하고, 난 이번 라인까지 먹고 가야겠어.
아, 근데 뭐, 이렇게 좀 kill을 먹어도 이득을 못 보면 그렇게 뭐가 좀 찜찜해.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그니까. 야, 이건 터, 이거는 공격해자.
그거 밀었어? 좋아, 좋아, 좋아.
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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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잠깐만.
Initiate retreat.
응. 아, 꺼져, 꺼져, 꺼져.
Initiate retreat.
야야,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Initiate retreat.
좋아.
좋아, 좋아, 좋아.
Three.
근데 우리 이거 잡을 그 딜은 안 나오거든?
안젤라 씨.
야, 내가 좀 희생해야 될 것 같다.
You have been slain.
아, 근데 우리 저거 뭐야, 쟤 하일로스를 좀 잡기가 힘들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음, 아니, 아니.
야, 뭐해!
왜요?
와, 키클, 차, 지가 들어가서 죽어준.
An ally has been slain.
아, 키클이란다. 할리. 할리 지가 들어가서 죽, 죽었어.
할리?
그냥 산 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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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우, 괴롭네.
아이,
아, 근데 하일로스 지속딜이 너무 세단 말이지.
딜, 딜로가 뭘까요?
너무 딜로 가지 말고
아니야.
오라클 가야겠다.
그 다음에 저 오라클 갔어요.
Is to bring victory.
템 먹을까요?
음, 일단 마왕의 강림 가자.
아, 오케이. 어, 애새끼들 다 여기 있다.
잠깐만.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알로 잡아줘야겠는데?
Brave man never hides a brush.
아!
Shut down.
아니, 야, 이거 못 잡는다.
Ally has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딜이 없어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진짜 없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직었네.
아, 진짜 딜 혐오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니, 이렇게 못 잡을 게 아닌데?
아, 이거 질 거 아닌데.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Brave man never hides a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아, 순간 브루노 공 주워줄 뻔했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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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이렇게 갑자기 죽냐?
Go on, sound the
An enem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An ally has been slain.
아, 근데 이렇게 해봤자 다 좀, 어?
Initiate retreat. You have slain an enemy.
이렇게 해봤자 이거 그냥 목숨 연맹이지, 이거.
아, 그니까. 아휴,
아니, 솔직히 우리는 잘했어.
그니까요. 이보다 어떻게 더, 더해? 이 개새끼야.
<laughs>
아!
오야야야.
버러지야!
아, 뭐해, 좀 그 벽공 걸렸을 때 가만히 있지.
어, 봤어요? 방금 좀 실수해서 입 다물고 있었는데.
어, 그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으면 됐는데. 원래 할리 안 죽고 잡을 뻔, 잡을, 잡을 거였다? 알지?
그니까요. 아유. 아, 근데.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보단 잘할 수가 없는데.
아. 저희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이게.
명목을 무조건 가야 돼.
그니까, 그니까.
적팀에 진짜 다 피업인데 그게 안 되네. 아, 좀 사람들이 영목.
뭐야, 너 왜 왔어?
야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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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아, 좀 진작 싸우지?
Go on, sound the horn of victory.
연계다? 그거 철벽으로 버틸 수가 없지. 우리의 그 화끈한 씨씨기를.
그럼. 그럼, 그럼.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
잠깐만. 이 벌레년 또 죽기만 해봐. 아, 진짜 얘는.
아니 진짜.
아, 이거 밀어, 밀어, 밀어. 이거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우리 질 수 없다고.
야, 이 씨발. 야.
야, 좋았어. 뭔가 좋았어. 일단 잘 끌고 왔지 내가.
아, 잠깐, 나 집 좀 가야겠다.
야, 야, 야.
Duty is to bring victory.
아, 잠깐, 잠깐, 잠깐만요. 팀, 집 가요, 집 가요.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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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야.
얘까지. 저, 근데 타워가 밀려.
<laughs>
야, 우리 진짜 괴롭다 이거.
지옥이다, 진짜.
아, 야, 이거를. 아, 거의 진짜 우리는 환상적인 호흡인데.
그니까, 아. 얼마나 더 해줘야 돼. 아, 진짜 짜증나네.
인정.
아니, 버러지더라.
어, 야, 티그로 솔, 아니, 솔직히 말해서, 근데 픽창부, 픽창부 다 마음에 안 들긴 했어.
아, 아, 할리 빼라.
갑자기 뭐, 우리한테 뭐, 버스를 원했잖아. 탱커 시켜놓고선.
아니, 아니, 할리 저 새끼 왜 뒤로 가서 죽냐?
지들, 지들은 일 초 픽해놓고선.
그래, 어, 진짜 그게, 그게 제일 어이없음.
아, 궁극겠다. 야, 뭔가 좋아. 그거 봐, 우리는 잘해.
그래.
이건 반박 불가다, 야. 우린 잘한다, 아무리 봐도.
아, 진짜.
Unstoppable!
아, 뭐야. 아, 방금 건 에바였다.
우린, 야, 우린 잘한다, 이거.
Three.
아무리 봐도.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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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iped out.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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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한번 밀어보자, 제발.
좋아. 아니, 와! 야, 와!
Request backup.
와, 이거 또 다른 암인데?
아, 근데 bottom이랑 top 다 밀리고 있어서 우리가 이거 밀 수 있을까? 나 mana도 간당간당해 지금.
저 만화 없어요.
야, 이것까지만, 이, 이것까지만 그냥 맞으면서 밀어볼까?
점프 한 번 할 거 있음. 네.
Lord resurrecting.
어, 야, 난 친 적이 없는데 포탑 왜 날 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오케이, 이것까지 만약 자른다면? 어우, 좋아.
근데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야, 이제 빼자, 이제 빼자, 이젠 빼자, 진짜.
마나가 없어. 아니, 렌슬 버러지 같은 년이 왜 와, 자꾸.
아, 근데 사실 buff 먹고 빠지는 게 가장, 가장 이상적인데. 좀 팬니,
뭐라고 해? 아, 맞아, 맞아, 맞아.
팬니 buff 뺐고 그랬어야 좋았을 텐데.
하... 어?
아, 근데 저건 좀 아닌 거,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저 새끼, <laughs> 저 새끼 잘리면은,
아무리 생각해도. 저거 잘리면 끝이거든, 우리 근데? 올해 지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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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거 막으라 하고, 한, 아, 뭐야. 먹다가 마네.
아, 먹으면 안 돼. 저거 못 먹어. 아, 근데 이거 티그리엘 너무 고기 방패. 아!
Slain.
저 leash 해줬네, 제가.
아, 병,
아니, 애초에 치질 말지.
아니, 씨.
저건 진짜 노판단. 애들 다 나오고.
아, 진짜. 아,
아, 야, 뭔가 이길각 보였던걸.
그니까. 아, 이십 분 게임을.
그니까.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와, 와, 팬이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심한데? 아, 이거 영주도 나와서, 이거.
우선 영, 영, 영주를,
일단 삼억제기 기본이다.
우선, <clears throat> 우선. 아, 얘도 막아야 되는데. 아, 알루 새끼 여기로 와요.
아. 야, 알로 무시하고. 야, 이거 우리 뭐, 못 막아, 이거. 너, 너무 온다, 이거.
우선, 우선.
일단 영, 일단 mid 밀렸고, 우선 밀렸고.
Turret has been destroyed.
야, 좀 더, 좀 더 빼라. 좀 더 뒤쪽에서 막자.
와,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Our base is under attack.
이건 안 된다.
잠깐만. 진짜. 야, 이걸 살았네.
야, 우리 잘했어. 우린 잘했는데 진짜, 아, 야, 뭐?
아, 진짜 우리 잘했는데.
아니, 애초에 좀 너무 심, 심했다, 이건 진짜.
아,
여기서 영주 줬으면, 영주 줬으면 끝이었는데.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어떻게 탱을 주고선 약간 좀 캐리해달라고 그러면, 그러면은, 에휴, 진짜 심각하다.